오! 어, 뭐야? 마지막 나갔나요? 마지막 나갔나요? 아, 2점, 2점, 1점입니다. 2점. 오. 아니, 이미 점수가 꽤 되는 것 같은데요?
잘한다.
지금 벌써 16점이에요.
1위 저희가 몇 점이죠?
20점.
어머. 하지 말까요?
네. 자, 하나, 아, 약간 앞으로.
유리야 좀만 앞으로.
네. 네. 하나, 둘, 셋. 약간 내려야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귀여워.
아, 약간만 내려주세요. 약간만. 네. 하나, 둘, 셋. 어우, 2점.
오. 완전 잘했어, 완전 잘했어.
3점, 3점, 3점.
3점, 3점.
네. 빨간 거 다시 갑니다. 5점인가요, 그러면? 4점으로 그냥 한 발씩 양보해서 4점.
와, 유신 빨간
자, 하나, 둘, 셋. 아, 안 나간 것 같아요. 안 나간 것 같아요. 네.
우리 지금 되게 귀여워요.
네. 자, 하나,
어. 집중, 집중 많이 하셨어요.
유리 머리 위에 새우깡 얹어놓은 것 같아.
하나, 둘, 셋.
아니요.
오, 2점.
와.
아니, 아니, 이미 동점 아닌가, 그러면?
와우.
역전 아닌가? 이미 역전인데요, 이미?
어머.
어, 와.
이미 지금 21점인 것 같아요.
어, 그렇네요. 어, 잠깐,
네.
아, 꾸라.
어. 장난 아니야.
김꾸라.
가자.
귀엽다. 좀만 앞으로.
자, 편안하게 쏘시면 될 것 같아요. 편안하게. 네, 이미, 이미 레드팀이 이겼습니다.
숙소에서 맨날 하는 게임처럼 쏴주세요.
네.
오.
오, 뭐야?
오!
오. 오. 오!
아니, 2점, 4점, 4점이야. 아니, 나 잠깐 대본 보는 사이에 2점, 4점, 4점이야.
연습. 아 이게 다 진짜
어.
야, 역시.
잘한다.
아니, 뭐 편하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미 레드가 이겼기 때문에, 네.
다르다.
어?
어, 좀 연예인 살짝 찍는 거.
네.
귀여워, 귀여워.
하나, 둘, 셋, 오. 어, 지금 센터 맞았나요? 3점, 3점?
어, 3점.
3점. 오! 3점. 마지막. 우와! 아니, 이거 5점 아니에요, 5점? 마지막에 5점.
야.
오, 네.
5점 와.
와우.
이겼어.
우리 팀 뭐야?
네, 지금 레드팀이, 어, 블루팀이 일단 총 20점이 나왔고요.
우리 팀 뭐야?
어, 레드팀은 45점이 나왔습니다.